노남숙의 토요일 브이로그. 지금은 명지대 40 플러스 시니어 모델 과정 모델 워킹 연습 중이고요. 지금 잠깐 브레이크 타임이어서 지금 거울 보면서 이렇게 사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모델 하이디로서 이렇게 자라의 롱롱청 원피스, 그리고 하늘 방앗간 양품점의 트위드 자켓, 그리고 배주항 디자이너의 멋진 두툼한 벨트 매고요. 하이디, 모델 하이디죠? 이렇게 해피힐링 워킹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 착각에 빠져요. 와, 나는 모델이다. 멋진 모델이다. 그러면서 힐링 힐링 되고 그리고 기분이 매우 좋아지는 거죠. 자, 트위드 자켓을요, 반 기부스한 오른팔에다가 살짝 걸어줍니다. 그리고 주머니 찾는데 없어서 약간 당황했지만 아닌 척하고 또 요리조리 하늘 쳐다보고 빙글빙글 돌면서 예, 모델 워킹 진행 중이고 귀에다가 머리카락 이렇게 꽂아보았어요. 겉옷을 트위드 자켓에서 이렇게 엄마가 선물해준 옷으로 바꿨습니다. 하루에 옷 2번 갈아입는 모델 하이디였습니다.